네팔 해외봉사 체육팀 팀장을 맡은 김한미르입니다. 에버라스트 팀은 태권도를 통해서 아이들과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게임을 접목해서 태권도를 알려주려고 했고요. 하다 보니까 태권도가 되게 딱딱하고 어려워서 아이들이 싫어하고 안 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많은 관심을 가져줘서 재미있게 했던 것 같습니다.
미술팀 팀장 박성아입니다. 저희 미술팀은 한국에 다시 돌아갔을 때도 애들이 저희를 기억할 수 있고 단국대학교를 기억할 수 있도록 만들기를 매일매일 넣었어요. 실제 교실에 들어가니까 애들이 잘 따라와주고 또 다 집중해주고 좋아해줘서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.
음악팀 팀장 남아정입니다. 저희는 노래와 춤, 악기를 접목시켜서 아이들이 수업 시간 동안 충분히 즐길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구성했고요. 날마다 발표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아이들이 저마다 서로 하겠다고 손 흔드는 모습이 너무 예뻤어요.
수학팀 팀장 허문규입니다. 수학이라는 딱딱한 과목을 어떻게 풀어나가지 고민을 하다가 전통놀이를 통해 수학을 가르쳤고요. 아이들이 생각보다 너무 잘 따라와줬고 오히려 저희가 준 것보다 받은 게 더 많은, 그래서 너무 뿌듯하고 보람찼던 것 같습니다.
문화공연팀 팀장 구현입니다. 저희 문화공연팀은 네팔 아이들에게 한국 문화를 알려주기 위해 K-팝 춤 알려주기나 속옷춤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준비했는데 사실 되게 어려워할 줄 알았는데 어려운 동작들을 전날 집에서 연습해오고 하는 것들을 보고 가장 뿌듯했던 것 같아요.
과학팀 팀장 오준석입니다. 아이들이 처음 보는 그런 신기한 것들을 위주로 프로그램들을 주로 구성을 했고, 여기 와서 아이들한테 배운 것도 너무 많고 또 고맙고 앞으로 제가 살아감에 있어서 큰 힘이 될 것 같아요.